오늘 2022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출애굽기가 그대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출애굽기 19번째죠. 아, 20번째입니까? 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주보인 20번째인데 지난번이 19번째인지 여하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은데요. 성경은 언제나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현재에 대한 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새로운 시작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한번 그냥 새로운 시작이라는 단어를 인터넷에 쳐봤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중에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꽃말, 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꽃말을 가진 꽃이 세 개 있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프리지아. 이게 압니까? 프리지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보여주지 마세요. 시키면 보여주세요. <laughs> 이 프리지아고 두 번째는 작약, 방금이죠. 보여주세요 이제. 이게 작약꽃이랍니다. 여러분들 보신 적 있습니까? 작약. 그리고 세 번째는 민트꽃이랍니다. 보여주세요, 다음 거. 아, 민트꽃이 이렇대요. 그래서 민트차를 드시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하튼 저는 이 꽃말들이 다 다른데 비슷하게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으로 쓰여진다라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 가지 꽃들의 꽃말처럼 과거에 연연한 인생을 사는 그런 백성들은 아닙니다. 성경에서도 늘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이전 것은 지나갔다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아주 중요한 따라가야 할 취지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2년을 버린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2022년 2022년으로 끝난 겁니다. 23년을 어떻게 살아드릴까를 고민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약이라는 것은 제가 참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농사 잘 짓던 땅을 다 갈아엎고 쌀 농사를 짓지 않고 작약을 갖다 심었습니다. 돈이 된다고 작약 뿌리를 갖다 심어놓고, 심어놓으면 아버지는 쭉쭉 자랄 걸로 예상했지만 그거 다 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릴 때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논에 작약캐로 가가지고 얼마나 땡볕에서 고생을 했는지요. 전 작약이 너무 싫어요. 근데 이 작약이라는 꽃은 뭐 중요한 거지만 줄기나 뿌리, 뭐 뿌리 같은 게 약이 된다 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만 꽃도 저렇게 예쁘다고 그럽니다. 작약은 뭐 다른 어떤 의미보다 새로운 출발, 좌절을 딛고 새롭게 나아가는 그런 의미의 꽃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프리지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알죠. 우리가 자주 보는 꽃들. 그래서 일부러 제가 사진은 안 가져왔지만 이 프리지아도 뭐 사랑에 대한 의미도 있고 다시 시작에 대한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꽃말 중에 가장 느낌으로 와닿았던 것은 민트였습니다.
민트는 그냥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라기보다는 다시 사랑하게 하소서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다시 열정을 가질 수 있게 라는 뜻으로 쓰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민트과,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우리가 만든 페퍼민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민트들, 뭐 캣민트, 애플민트, 뭐 볼스민트, 여러 가지 민트들이 있는데 이 민트들 중에 우리나라 사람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민트가 페퍼민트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피아민트. 예, 이 광고 때문에 좋아하죠. 스피아민트, O LOTT 껌. 예, <laughs> 여하튼 그 민트라는 게 우리에게는 느끼기에 치약과 같고 싸한 맛과 같고 그러지만 뭐 민트가 만병통치약처럼 뭐 좋다 그래요. 위의 질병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 효능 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효능보다 더 중요한 건 저는 꽃말, 다시 한번 사랑하고 싶습니다라는 것에 중심을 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민트는 꽃말에 미덕이라는 꽃말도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2023년 여러분들에게 이 민트의 꽃말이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2023년의 중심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다는 것. 2022년에 내가 얼마나 사랑했던지, 얼마나 주님과 동행했던지, 얼마나 주님을 따랐던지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2023년 다시 한번 주님과 함께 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고 싶습니다라는 거죠. 2022년 여러분과 함께 제가 주제 성구로 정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우리 주보 앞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24절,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했고, 우리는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2022년을 지나왔습니다. 아프게 밟은 곳도 있고 또 너무 감사하고 기쁘게 밟은 자리들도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모두 지났다면 이제 2023년은 주님 앞에 나에게 식어졌던, 나에게 없어졌던, 나에게 수줍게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시작하고 싶은 마음, 뜨거운 심장으로 주님을 다시 한번 사랑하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시작하는 아주 결정적인 장면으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로 중요한 본문이 되겠다고 해서 다른 본문을 선택하지 않고 이 출애굽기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하는 겁니다. 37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거의 람셋을 얼마 동안요? 뒤에 나오죠. 430년 동안 거기 머물렀다 그럽니다. 물론 이 430년에 대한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여하튼 430년을 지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세대가 엄청나게 지나갔어요. 우리로 말하면 조선시대 이전부터 살았던 지역을 떠나는 겁니다. 그렇게 정들었던 자리를 떠나는 이들이 430년이라는 세월을 흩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시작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출발점이 된 겁니다. 그 출발점이라는 장소가 어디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마어마한 장정만 해도 몇 명이라 그럽니까? 오늘 본문에 60만 명.
야, 장정만으로 60만 명이 이동을 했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이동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예전에 학생 애들한테 이거 이야기하려고 재보니까 60만 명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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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면, 그때 제가 서울에 저기 강북에서 청년들한테 설교할 때 강북의 노원구 이쪽 자리에서 저 위에 무슨 산입니까? 도봉산 끝까지 줄 세워도 모자랄 만큼 장정들이 있는 겁니다. 60만 명 쉬운 게 아니죠. 여러분들 뭐 여러 보면 막 스타디움에 5만 명 모였다 해도 여러분들 보셨죠? 빡빡하게 들어있는 그런 운동장이 몇 개 있다는 뜻입니까? 우리 서울의 운동장 5만 명 모인 운동장이 벌써 예 곱하기 되나요? 5, 6은 30, 아이고야 12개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장정만입니다. 여자, 노인, 그리고 애기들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규모로 이들이 그 이동을 했고, 처음 맞이하는 장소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숙곳이라는 장소입니다. 이 숙곳이라는 장소는 원래 의미로는 오두막 집들, 작은 집이라는 뜻인데요. 이스라엘 람세스로부터 그 지금 중동 지역으로 이 아라비아 반도 쪽으로 53km 정도 남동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숙곳이라는 장소가 작은 오두막이라는 뜻으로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어떤 평야지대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뭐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것보다 이 숙곳이 작고 초라하다는 의미였습니다. 근데 그 작고 초라한 자리에 정말 양산 시민보다 많습니까? 60만 명이? 예, 양산 시민 다 끌어모은 사람들이 가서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로. 그럼 이 숙곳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냥 단순한 자리는 아니었지만 광야와 같은 아주 넓은 평야였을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숙곳은 여러분을 보기에 특별한 지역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그냥 평범한 지역, 넓디 넓은 광야라고 생각했던 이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도 이 숙곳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저도 많이 찾아봤지만 숙곳의 의미는 그냥 단순합니다. 근데 저는 하나 보이는 게 있습니다. 숙곳은 다른 어떤 곳에, 제가 발음이 잘 안 돼서 <laughs> 숙곳 이래 숙곳도 아니고 숙곳, 예, 숙곳이란 장소는 뭐의 출발점이었습니까? 이 숙곳이란 장소가 홍해를 건너가기 위한 마지막 장소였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이 숙곳은요, 다른 어떤 것도 아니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 애굽의 모든 찌든 때의 삶을 벗어던지는 게 홍해의 어떤 역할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홍해의 기적은, 다른 어떤 분들은 홍해의 기적이 막 하나님의 기적으로만 바라보지만 홍해의 기적은 물세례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감으로써 내가 우상 섬겼고 내가 잘못했고 내가 2022년에 했던 모든 찌꺼기와 같은 삶을 던져버리는 거죠. 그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곳이 숙곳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숙곳은 2022년 오늘 밤과 같은 날입니다. 2022년의 마지막 밤과 같은 날이죠. 2022년 내가 2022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맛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맞이하는 밤이었던 겁니다. 그 밤은 어때요? 대단하고 화려하고 엄청난 밤이 아니었습니다. 초라한 밤이었습니다. 막 광야에서 그냥 땅바닥에 몸을 뉘어냈던 그런 밤이었던 겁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들이 출발점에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밤은 어땠을까요? 돌바닥에 누워가지고 뭐를 하는 겁니까? 아침에 잠을 덜 깨더라도 이제 하나님과 함께 내가 내일 아침부터는 하나님과 함께 출애굽 여정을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밤이었습니다. 어릴 때 저는 운동회가 가장 싫었습니다. 달리기만 하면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경쟁을 하면 어떻습니까? 1등만 알아보는 아주 지저분한 운동회, 상품은 1등만 줍니다. 아, 그러면 1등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운동회 때 가장 중요시하는 건 달리기에서 꼴등하지 않기가 중요했습니다. 왜요? 1등은 못하는데 꼴등을 하면 정말 부끄러우니까요. 그리고 우리 집에 가면서 그 모 근사님이란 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어디에서 나온 자식인데 아빠도 잘 뛰고 엄마도 잘 뛰는데 아들은 왜 이럴까? 너그 누나도 잘 뛰는데, 이렇게 말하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어릴 때부터 운동회만 하면 촉각을 곤두세우고 저는 달리기에서는 꼴등하면 안 된다. 그래서 꼴등은 안 했습니다. 아, 그게 능력이죠. 실력입니다. 꼴등을 안 하기 위해서 제가 늘 노심초사하는 건 출발점입니다. 이게 선생님 그때 옛날 하약총을 딱 쏘는데 그때 부정 출발 별로 없거든요. 딱 쏘려고 손가락을 유심히 살펴보면 당기기 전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꼴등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로 기억합니다. 그 1, 2학년 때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지나가는 3학년 운동회 때, 초등학교 3학년 운동회 때 이 선생님이 딱 하는 거를 소리가 안 나가지고 출발을 나 혼자 했는데 앞에서 꼬꾸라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무릎이 다 까여가지고 피가 나는데 3초 만에 일어나가지고 뒤돌아와가지고 제자리에 섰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아무것도 멍하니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딱 했는데 출발하는 소리가 잘 안 들으니까 그때부터는 뉘엿뉘엿 뛰어가지고 꼴등을 했습니다. 가문의 수치.
넘어간 걸 보고 친구들이 놀리고 막 그러면서 피가 나는 건 아무것도 문제. 집에 돌아와가지고 얼마나 고민했는지 모릅니다. 그때부터 제가 한 거는 출발하기 연습. 초등학교 4학년 때 꼴등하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2등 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1등하고 중학교 때 반대표로 릴레이 선수를 했습니다. 그 출발의 연습을요, 집에 와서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머릿속에, 여러분들 아시죠? 머릿속에 출발 딱 한 소리, 이거를 계속 되뇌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 어린 심정이 얼마나 그걸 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하면서 느꼈던 게 그겁니다. 출발점에만 잘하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민족들 저하고 똑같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엄청나게 고난받고 힘들었어요. 근데 이 출발점에서 어땠습니까? 장자까지 다 이스라엘 장자가 죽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에 마지막 밤을 누이는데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하실까 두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 출발점에서 서가지고 하나님과 막 열심히 달려가야지 하면서 이 사람들은 출발의 연습을 밤새도록 머릿속에 이렇게 출발해야지, 난 졸면 안 돼. 눈을 뜨면서 자식들도 다 감싸안으면서 내일 출발해야 되니까 너희들 깊이 자지 마 라고 하면서 따뜻거렸을 겁니다. 그 마음, 흥분되는 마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 출발 안에서 긴장된 그 마음, 그 마음이 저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요, 자기 스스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마음을 썼고 생각을 썼고 잠이 안 올 정도로 가슴이 두근두근하면서 내가 2023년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 마음의 그 감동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2023년을 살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돼야 합니다. 이 숫갓은 그냥 개인적인 출발이 아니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39절에 장정들도 있었고, 38절에 보면 가축들도 있었고, 39절에 보면 그들이 뭔가를 가지고 나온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잡동사니도 있었고요. 여러분들 38절 앞쪽에 보면 독특한 단어가 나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수많은 잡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단순하게 이스라엘 민족들만 출애굽하지 않았습니다. 그 주변에 잡족들, 애굽 사람들, 여기는 잡족이라고 적어 있어서 조금 독특하게 쓰여진 말이지만 그렇게 나쁜 단어가 아닙니다. 원래 원전으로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죠. 피가 다르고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 사상을 갖고 있지만 선민이 아닌 애굽 사람들도 하나님 따르는 사람들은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갈렙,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갈렙은 이방 족속입니다.
아, 모르셨어요? <laughs> 갈렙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그 애굽 지역에 뒤치다꺼리를 하는 약간의 무투사, 전투사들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기록들은 이 갈렙이라는 사람이 그 애굽에 그 막 전투를 하면서 싸우는 콜로세움 같은 그런 걸 만들어 놓고 요즘에 말하는 전쟁터에 싸우는 연습을 하는 그런 종류의 인물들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근데 갈렙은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그 민족들이 따라 나와가지고 뒤에 전투를 하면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김을 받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결이 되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수많은 잡족들이라는 이 에레브라브라는 혼합된 다수라는 의미에는 신약에 나온 것과 똑같습니다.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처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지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똑같다는 거예요. 있는 놈 없는 놈, 사람 어떤 것도 따지지 않는다. 어떤 것을 가진 자도 따지지 않는다. 어떤 지식도 따지지 않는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는 모든 자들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출애굽을 시작하면서 다 같이 나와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두근대는 가슴으로 그 밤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밤을 어떻게 합니까? 39절에서요. 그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발효되지 않은 반죽의 무교병을 굽고 그것을 묵고, 애굽에서 그들이 쫓아나올 것을 생각하니까 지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빨리 나왔기 때문에 양식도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그럼 보시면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우리가 이제 2023년을 다시 시작하고 뜨거운 열정을 살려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우리가 그 사랑을 가장 우선순위로 삼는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우선순위 되는 거죠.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가지고 있는 것들보다 우선순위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면, 내가 챙기고자 하고 내가 뭔가 아웅다웅 끌어안고자 하는 우상적인 모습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순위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 그거에 대해서 오늘 39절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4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라고 말합니다. 애굽 땅에서 나왔습니다. 앞에까지는 이스라엘 백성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곳을 나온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사랑하는 백성들, 이제 하나님을 다시 믿고 하나님께 목숨을 걸고 출애굽을 하는 그 민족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뭐라 그럽니까? 그냥 단순한 나의 백성, 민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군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한번 넘겨보실래요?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군사로 모집된 우리는, 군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는 이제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우리 주님이 십자가 고난 당한 그 고난에 동참하는 그리스도로 사는 것, 그리고 우리 생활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동참하며 사는 것, 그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격하게 사는 것, 그 병사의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요, 존재 이유라는 겁니다. 2023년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사랑하고자 하는 우리들이라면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군사로 살아야 합니다. 병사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밤을 여호와의 밤으로 대대로 지키라고 명합니다. 오늘 이 밤이 우리를 2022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밤입니다. 이제 2022년 접고 출애굽하는 그 민족들과 똑같이 이제 내일 2023년 시작하는데 그 23년의 시작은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2022년의 여호와의 밤이었다. 이 마지막 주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신 이 밤을 기억하면서 2023년을 주님과 함께 대대손손 지키며 동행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41절에 그 날이라고 적혀있는 그날, 오늘 이 밤은 번역한 말로 하이용 핫제라는 말로 쓰여지는데 430년을 접는 바로 그날 밤이라는 겁니다. 430년 찌들었던 죄와 이스라엘 민족들의 우상, 애굽 민족들이 가진 우상을 그대로 동참했던 모든 찌꺼기들을 던져버리는 그 밤입니다. 오늘 이 밤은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지나가는 밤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과거의 삶뿐만 아니라 2022년에 모든 것들을 던져내는 밤입니다. 그리고 2023년에 우리 하나님과 동일하게 시작하기를, 우리 하나님과 2023년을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출애굽기에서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23년 여러분들에게 뭐 계묘년이 뭐니 뭐 금은 토끼가 달려온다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들의 삶을 모두 다 덮고도 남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자 하는 나의 뜨거운 심장이 정말 몇백 배로 뛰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